안녕하십니까 회원님, 반갑습니다. <laughs> 여기는 철원 차이나타운의 유관장입니다. 여기에 이제 매장 디스플레이 좀 해놨는데 부산역에서 걸어서 도보로 한 5분 거리인데 철원 차이나 특구 안에 매장이 있습니다. 오면은 유비 간우 장비 제품들이 있고 이 동네 자체가 먹거리 상당히 좋습니다. 여기에 중국 음식들 만두 특히 소문났습니다. 이 동네에서 만두도 잡수시고 또 술도 할인해서 또 사가시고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최고입니다. 요거는 간우 유비입니다. 장비. 옷에 제가 이제 CF 촬영한다고 옷에 이렇게 매장마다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지금 부산 기점으로 해가지고 매장이 6군데 매장이 지금 운영 중에 있습니다. 올해 금년 안에 한 10개 매장이 유관장 매장이 오픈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